지금 해외 활동을 이제 하시는데 국내와 이제 해외 차이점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아, 치킨 배달하면은 6만 원 나와요. 6만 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역사적인 <laughs> 순간입니다. 뭔가 이 실무자분들 약간 거물 고인물분들 이런 분들 인터뷰할 때 너무 긴장이 돼요.
아,
손에 땀난다 진짜.
반갑습니다. 예. 아니, 김그륜님 같은 경우는 이게 소문으로만 저희가 들어서.
예, 전설의 포켓몬? 약간 이 정도 전설 쪽의 <laughs> 인물이겠지. 실존하겠어?
그쵸. 네.
채팅에 연예인 보는 기분이에요 하고, 와, 벌써
어,
음.
간단하게 본인 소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김그륜이라고 하고요. 시네마 4D를 사용해서 모션 그래픽 작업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미국 LA에 있고 지금 한 4년 정도 미국에 있는 상태고, 원래 한국에 있을 땐 자이언트 스텝에서 4년 정도 근무하다가 미국의 엘라스틱이라는 회사에 취업이 돼서 엘라스틱에서 4년 정도 일했고, 최근에 애플로 계약직으로 이직을 했습니다. 또 동시에 저는 이제 강의하는 거나 세미나 활동을 많이 하면서 작년에 이제 NFT 활동도 좀 했었고 다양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님 요즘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7월부터 이제 이직을 해서 적응을 열심히 하고 있고요. 최근에 시그라프라는 행사에 맥스온 부스에 이제 시네마 4D 부스에 초대돼서 거기서 그 라면 만드는 <laughs> 법 CG로 만드는 거를 발표를 했었고요.
네. 그럼 요 라면 이거 그때 이제 발표하고 이제 부스에서 하실 때 뭐 몇 가지 기억나는 이슈라든지 에피소드 있을까요?
네. 아, 네네. 네, 원래 사실 이 라면이 시네마 4D user group에 누가 질문을 했어요.
네.
아, 자기가 라면 면발을 만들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하냐 이렇게 질문을 달았는데, 제가 이제 시네마 4D를 지금 유저 그룹 활동하면서 10년이 넘었거든요. 근데 거기 항상 답변으로 프로젝트 파일을 올려줬어요. 그걸 보고 이제 시네마 4D user group의 문화는 답장으로 이제 씬 파일을 줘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로 그걸 보고
<laughs>
어,
자라왔기 때문에 이 라면 이 면발 어떻게 만들지 생각한 아이디어가 있어서 해봤는데 금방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해도 쩐다 하면서 이거를 <laughs> 제가 포스팅을 했는데,
<laughs>
어,
근데 이게 너무 제가 그 당시에 이제 Patreon이라고 제 개인 subscribe를 하면은 제가 이제 강의를 올리는 그거를 기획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거 용으로 이 면발 답변을 디벨롭해서 라면을 봉지에 넣어서 이제 만들어야겠다 하고 만들었는데, 만들고 나니까 이제 뜯는 것까지 한 거죠.
튜토리얼로?
그래서 딱 그 모습을 하고 나니까 라면은 항상 끓여야 제맛이잖아요.
음.
<laughs> 아, 이거 끓여야겠다. 그래서 2탄으로 이제 끓이는 것까지 만들어서,
어,
와.
사실은 이게 뭐 발표를 위해서 만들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제가 답장을 하다가 디벨롭을 하다가 이렇게 됐는데, 이 발표의 주제가 그거였어요. 그냥 뭐를 얻기 위해서 뭔가 열심히 하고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만들고 우리는 뭐 이렇게 궁금해서 아이디어를 시각화하다 보면은 기회가 알아서 막 찾아온다.
어.
그런 거를 얘기하고 싶었던 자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를 만드실 때 썼던 어떤 기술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좀 설명 가능할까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런 걸 다 잘해가지고 막 이렇게 만들었다가 아니라 그때그때 필요한 거를 요즘에는 공부해서 할 수 있잖아요. 워낙 빨리 배울 수 있으니까 툴을. 그런 거를 오히려 좀 투명하게 보여줄 수 있는 기회지 않나 해서 이런 게 된 것 같아요, 이번에.
이런 어떤 기술이나 이런 어떤 비주얼적인 표현은 실제 사례가 잘 없었나요?
이게 좀 재미난 이야기 하나가, 제가 최근에 이제 가장 큰 회사 작업물로 The Last of Us라는 원래 게임 오리지널인데 이제 여기서 드라마가 오픈을 한 거죠.
아,
그래서 그거 타이틀에 참여를 하고 실제로 이제 지금 에미 어워드에서 이제 nomination 되고 내년에 시상식도 있고 아주 좋은 일인데, 제가 그거를 인스타그램 포스팅을 했어요.
어,
당연히 이제 막 너무도 축하해주고 이제 칭찬도 많이 해서 좋았는데 이 라면이 조회수와 like 수가 많더라고요.
어,
아,
<laughs> 물론 이제 작품성으로는 당연히 훨씬 높은 거지만 또 이제 공감을 일으킬 수 있는 소재다 보니까 친근한 이런 artwork도 우리가 이야기할 게 더 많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아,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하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어쩌다가 이제 CG 쪽 이런 걸 시작하게 됐는지.
사실 제 이름부터 그륜이잖아요. 이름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그림을 잘 그린다는 옛날 고어예요. 실제 친누나 이름이 그림이고 저는 그륜이에요.
오, 아,
음.
그리고 저는 근데 어렸을 때부터 이제 미래에는 디지털로 된 그림이 각광을 받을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렇구나.
그래서 초등학교 때 뭐를 artwork를 하지 이렇게 계속 생각하다가 이제 친구들한테 자랑하는 걸 좋아해서 홈페이지 만들어서 자랑을 하는 거를 완전 고학년 때쯤에 했어요.
음.
그래서 중학교 가서는 뭔가 좀 더 친구들이 자랑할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게임 만들기 툴이 있어가지고 RPG 만들기 2000 막 이런 게 있었어요. 95, 2000 그런 거를 공부해서 게임도 만들어 보고 이렇게 쭉 가다가 웹 디자인이나 뭐 이런 게임 디자인 쪽 하려면 디자인과를 가야 된다고 이제 부모님이랑 얘기를 해서 그때 이제 미대 준비를 해서 대학교 한성대학교라는 대학교를 갔고 거기서 이제 시각 영상 디자인과를 전공하면서 디자인 수업을 들었는데 너무 전 모든 과목을 다 좋아했거든요.
어,
그래서 뭐 타이포그래피, 뭐 일러스트, 포토 이런 거 다 너무 좋아하다가 결국에는 내가 그럼 어떤 디자인을 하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전 제 얘기를 artwork나 디자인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그러면 그냥 2D 그래픽 디자인뿐만 아니라 3D면은 더 이야기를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고 타임라인이 있으면 또 이게 애니메이션이 되면서 더 많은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나중에 인터랙티브가 돼서 참여한 사람도 같이 소통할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되게 멋있는 디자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음.
그래서 그때부터 모션 그래픽이라는 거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회사를 다니다가 개인 작가 활동을 하시게 됐잖아요. 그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좀 궁금합니다.
지금도 사실 회사 생활을 하고 있고 사실 개인 작가라고 하는 게 아직은 좀 낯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개인 작가 이전에 개인 작품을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저는 원래 회사 자이언트 스텝 다닐 때 아시잖아요. 뭐 회사가 얼마나 <laughs> 바쁜지.
네.
원래 영상회사 자체가 개인 작업을 할 정도의 여유가 있기 쉽지 않죠. 그리고 있다고 해도 에너지가 안 되잖아요. CG팀에 팀장님이 계셨는데 제가 스카이폴이라는 그 이희복 감독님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이제 작업을 했어요.
아, 아,
근데 참여하고 이제 릴리즈 되고 팀장님이 이 CG 쪽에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인데 그리고 거의 이제 자이언트 스텝의 포트폴리오 쭉 만들고 계셨던 분인데 그륜 그거 어떻게 만들었어?
아, 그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아 이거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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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잘했네 하고 그냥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는 팀장님도 신입한테 와가지고 질문을 하네? 뭐 굉장히 센세이션 했거든요. 그때 이제 만든 작업들이 HR 기거라는 저의 개인 작업도 있고 뭐 반고흐의 오마주한 버전도 있고 근데 그게 결국에 NFT가 시작되고 나서 제 개인 작업을 NFT 플랫폼에 올렸고 이제
맞아, 봤어요, 그거.
음,
그게 판매가 되면서 작가로 된 거죠.
지금 해외 활동을 이제 하시는데 국내와 이제 해외 차이점 이런 게 좀 있나요?
네. 아 여기는 승진이 경력이 아니라 실력이다. 10년, 20년 일해도 그 레벨 안 올라가는 사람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분은 그게 좋아서 그 정도에 만족하고 다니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되게 야망이 커가지고 실제 실력도 있어서 1년 차, 2년 차부터 벌써 뭐 3년 된 디렉터.
음.
그래서 아, 한국은 근데 그게 있잖아요. 테이블도 있고 큰 회사일수록 제가 아무리 잘해도 두 단계를 넘는 그런 이변은 없잖아요.
음.
물론 뭐 아, 여기는 근데 그만큼 냉정한 게 자른다거나 뭐 이렇게 딱 칼같이 하는 거는 확실해요.
그쵸, 그쵸.
여기는
음.
음.
뭐 제가 다닌 회사는 뭐 큰 회사였기 때문에 한국보단 좋았어요. 근데 자이언트 스텝도 만만치 않게 좋은 회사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작은 회사들에 비하면 여기 좀 큰 회사들이 많아서 그런 거랑 보수가 한국보다 훨씬 좋다. 그런 게 확실하게 차이점이 있죠.
뭐 그냥 회사 다니는 거랑 개인 작업 차이점이나 뭐 장단점? 개인 작업 꼭 해야 되는 건지.
회사를 다니면서 좋은 점은 그런 큰 프로젝트에 내가 참여해서 배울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인맥 는다는 거, 그리고 아까 말한 그런 천재들이랑 일할 수 있는 거, 개인 작업은 제 실력을 순전히 어느 정도 체크할 수 있는 거, 아무 제약 없이 뭐 클라이언트에 가끔 뭐 이런 니즈 때문에 뭐 이런 거 피해야 돼 이런 거 없이 내가 진짜 원하는 대로 만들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결과적으로 내 거.
음, 음.
그러니까 이게 결국엔 내 이야기가 되고 나만의 세계를 펼쳐나갈 수 있는 거니까 저는 뭔가 이건 그냥 내 거니까 그러니까 회사를 위해서 공부하면서 느는 것도 있지만 결국엔 내 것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그런 과정을 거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둘 다 하는 걸 저는 좋아하는데 물론 회사에서 올인만 해도 쉽지 않죠. 저는 이제 덕업일치기 때문에 <laughs> 쉬는 게 제 개인적으로 하는 거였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또 다른 데 여유를 즐기면서 회사 작업으로도 충분히 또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사실은.
음, 음,
그래도 좀
<laughs>
음,
목표가 또 다른 생각하시는 목표가 또 있으신가요?
아까 대학교 때 저희가 뭐 인터랙티브 아트에 대해 관심이 많다고 했잖아요. 그 당시에는 사실 인터랙티브 아트로 취업할 만한 회사가 없었고, 앞으로 인터랙티브 아트를 통한 작품들, 그게 메타버스나 뭐 최신 디바이스가 됐건 뭐 그런 걸 다 섞어서 뭔가 세상에 없었던 거를 새로 만들어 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음.
작품적으로는. 뭐 에이시메터리도 그렇고 저만의 그런 작품 세계관에 사람들이 와서 비밀번호를 찾아서 다음 문을 열고 막 이런 것도 막 하는 재미난 artwork를 하고 싶은 게 저의 목표 중 하나입니다.
아까 캐릭터로 이렇게 막 움직인다고 하셨고 메타버스, 뭐 NFT 이런 얘기를 하면서 생각이 든 게 저희도 요즘 좀 관심을 가지면서 하는 게 버추얼로 실제 아이돌 뭐 데뷔를 하기도 하고 기업에서도 막 투자를 하고 그런 부분도 좀 이렇게 뭐 관심 있게 보시거나.
네네. 그쵸. 네. 맞아요. 아, 네.
예.
최근에 안 그래도 CG맨 채널에서 이세돌 난생 처음 본 CG 실무자들의 반응 이거 영상을 보고 아, 예, 그 요약본 봤거든요.
아, 정말요?
지금 이세돌 프로젝트 같은 거 보고 너무 감명 깊었던 게 유저들이 직접 참여해서 작품을 만들었잖아요.
음, 맞아요.
그렇게 너무 이상적인 거를 지금 한국에서 벌써 이렇게 시작했다는 거는 이걸 어디까지 하이 퀄리티를 누가 먼저 보여줄 수 있고 그 퀄리티 안에서 주는 또 감동이 뭐가 있을까라는 걸 계속 고민하고 있고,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또 연구를 해서 누군가는 또 그쪽을 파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 가능성에 대해서 또 실제 피지컬과 연결하는 사람들도 있고, 저는 이 세상에 이 시대에 태어난 게 너무 즐거워요.
네. 음. 아, 음. 그
이거를 어떻게 또 재미나게 바꿀까.
저희가 이런 대선배 같은 또는 그 포지션에서 엄청 훌륭한 레벨의 another level의 실무자분들을 만나면서 조심스럽게 이런 또 이 세계를 좀 여쭤보고 새로운 기술이기도 하고 되게 아무렇지 않게 알고 계시고 이분들의 입에서 이세돌 이런 단어가 <laughs> 나오는 게 너무 신비로워요.
오늘 진짜 너무 좀 뜻깊은 이야기를 많이 듣고 확실히 월드 클래스 분들은 마인드가 좀 다른 것 같아.
완전 달라요.
일반적이진 않아. 일단 내가 봤을 때. 그 간 이유가 있어.
아,
그렇게 가는 이유가 있어. 네, 많이 배웁니다.
아,
오늘 진짜 많이 배웠네요.
음, 음.
아, 예.
아.
지금 제가 댓글을 지금 봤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응원도 해주시고 알아봐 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하네요. CG맨 채널에서 좋은.
아, 이게 또 그린님이 이게 또 만든 또 이게 또 하나의 어떤 에너지입니다, 이게.
지금 저희 CG맨님 채널에서 이제 이렇게 콜라보라고 해야 되나? 같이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소감 한마디 가능하실까요?
네. 저는 저의 계획 중에 다 같이 잘 되자 항상 이런 생각을 갖고 그런 마인드로 살고 계신 CG맨 채널에서 저도 뭔가 한 게 제 의견을 말할 수 있어서 진심으로 너무 기뻤고요.
음.
또 이 들으시는 시청자분들께서도 재미난 얘기 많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이렇게 먼저 기회가 돼서 왔지만 또 여기에 또 채널 열심히 또 활동하면서 자기 얘기 하고 싶은 분들 얘기도 저도 너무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그 얘기를 공유하면서 빌보드에 오르건 우리가 글로벌 뭐 세상에 뭔가 만들건 같이 한번 좀 재미난 생각을 앞으로 같이 그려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너무 즐거운 마음으로 인터뷰 했다고 얘기 드리고 싶네요.
이렇게까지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또 이 평일 낮에 이게 엄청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러니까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희 조기 퇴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